비와디 쓰리이 한국에 출시되면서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비록 한국에 출시된 c 은 라이다 미탑재 버전이라 엄청난 수준의 자율주행을 갖고 있진 않겠지만 그래도 저 가격으로 듀얼 모터인 전기차를 살수 있다는 점은 확실히 매력적인 것 같은데요. 어차피 c 의 특징과 장점들은 한국 미디어에서 잘 다뤘을 테니 이번 영상에서는 한국인을 알수 없는 c 의 문제점에 대해 다뤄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가장 큰 문제는 바로 한국에 판매되는 c 은 최신 버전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제가 이전에 올린 비와디 관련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실 한국에 출시된 아토3는 중국 3년 전에 출시된 모델이며 세이스리프트 모델이 아닙니다. 그래서 당시 한국에 아토 3가 출시됐다는 소식을 들은 어느 중국인이 이런 댓글을 달았었죠. 근데 아토 3 이제 막 신형이 나왔던데 정작 한국에 수출하는 모델은 3년 전 모델이잖아. 이 사실을 한국 놈들이 알게 된다면 멘탈이 나갈 것 같은데. 근데 이번에 출시된 세어도 최신 버전이 아닌 22년 버전 디자인 그대로를 가져왔는데요. 외관은 사실 거의 똑같지만 인테리어는 지금 중국에서 출시되는 셀 디자인과 많이 다릅니다. 특히나 한국에 출시되는 셀의 기어박스 주위에는 플라스틱으로 구성되어 있어 산티가 나지만 중국 버전은 무광 버전으로 되어 있어서 훨씬 고급적이고 휴대폰 무선 충전 패드 역시 쉽게 미끄러지지 않는 재질로 되어 있으며 그냥 보기에도 한국 셀보다 훨씬 좋게 보입니다. 물론 신형 셀는 무선 충전 구역이 하나밖에 없 대신 더욱더 효과적이게 충전할 수 있도록 손풍구도 배치해놨죠. 스티링 a 로도 한국 버전은 지문이 많이 묶게 되는 검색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지만 중국 최신 버전은 무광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뒷좌석도 그렇고 많은 부분이 다른데 한국에 굳이 최신 버전을 팔지 않고 22년형 버전을 판매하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UID는 일단 재고차가 너무 많습니다. 특히 C율은 중국에서도 비행기 차량인데요. UID의 다른 사종이 월4 5만대는 거뜬히 팔리는 반면 5월 기준으로 C율의 판매량은 ]은 고작 695대입니다 반면 모더3는 더 비싼 가격인데도 불구하고 5월에 13,000대를 팔았는데요 따라서 한국에 판매되는 일은 단순히 중국에서 생산했던 재고차를 처리하려고 하는 게 아닌지 의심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뭐 사실 품질만 검증된다면 이전 세대의 모델을 팔아도 상관이 없겠죠 하지만 일의 가장 큰 문제는 바로 녹입니다 사실 이건 일뿐 아니라 비와리의 수많은 차에게 나타나는 문제이기도 한데요 중국 차주들의 후기를 먼저 보겠습니다 아이고 말하지 마신 新的海报，我买回来就发现这边生锈了。这我这我这才几天呀、啊。你看这已经生锈了。我这下面也是，下面下面的全部都是生锈的。看几张图片啊？猜,猜这是什么车？这个是海报，我朋友的海报。 然后我们俩认识挺长时间了，因为我之前不是发视频说我想买海豹嘛，他说海豹车是可以，但是这个锈是真的锈。其他人说，说实话，网上看其他的视频，我是半信半疑的。但是我这个朋友说 99. 99，百分之九十九点九九就是真的，主要是锈在座椅下面这一块，然后还有门缝接口处这一块。这一次比亚迪对于海豹而言，生锈的话是不给做，呃，换座椅的。 문제는 차를 출고한지 오랜 시간이 지난 게 아니라 이제 막 출고시킨 신차라는 것입니다 게다가 시트 밑부분은 도저히 녹이 쓰는 게 힘든 구조인데도 저런 문제가 생긴 건데요 물론 영상 속에 나온 씰은 전부 최신형이 아닌 25년 이전 버전이라 지금 나오는 씰은 문제가 해결되었을 수도 있지만 문제는 한국에 출시되는 씰 역시 앞서 언급한 대로 이전 버전의 씰이라는 거죠 따라서 녹 문제가 해결되었다고 보장할 수는 없는데요 또 다른 씰 차주의 영상을 보겠습니다 알 座椅生锈的问题，厂家告诉我是正常现象，售后还说如果我实在担心，就把我座椅拆下来，单独喷一层防锈漆。还有座椅塌陷的问题，厂家说真皮座椅就是会有车友们，我应该相信他们所说的话吗？ 사실 차량의 판매량이 그 차의 모든 걸증명하듯월 700대의 판매량은 거의 망했다고 볼수 있는 수량입니다. 물론 한국 버전은 부실 문제가 해결되었을 수도 있지만 중요한 건 중국에서 현재 판매되고 있는 씰은 신형인 반면 한국에 출시된 버전은 22년형 그대로인 옛날 씰이라는 건데요. 이건 아무래도 제가 앞서 말한대로 중국에서 처리 못한 재고를 처리하기 위해 한국에 옛날 버전을 판매하는 게 아닌가 싶은데요. 그래도 이 가격에 제로백 3초대인 듀얼 모터 전기차를 구매할 수 있다는 것만 해도 어느 정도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 싶네요. 지 yeah. yeah.